혼다코리아 대표 정우영는 장거리 투어와 다이내믹한 주행 감각을 지닌 2018년형 올 뉴 포르자, 포저를 출시했다고 3일 밝혔다. 스쿠터 포르자는 지난 2000년 출시된 이후 다양한 변화를 거듭하며 디자인, 퍼포먼스, 편리성을 모두 충족시키는 프리미엄 중형 스쿠터로 자리매김했다는 평가다. 이번 2018 올 뉴 포르자는 Sporty and Grand Touring이라는 개발 컨셉 아래 차체 경량화와 질량 집중화를 실현하고 첨단 장비를 대거 채용한 것이 특징이다. 2018 올 뉴 포르자는 차체와 프레임을 새롭게 설계해 기존 모델 대비 5kg의 차체 경량화를 실현하여 킬로미터의 향상된 연비를 자랑한다. 또 한층 높아진 시트고 설계로 탁월한 주행 시야를 제공하며 휠 베이스 길이를 35mm 정도 줄여 민첩한 핸들링과 날렵하고 역동적인 주행감을 더했다. 2018 올 뉴 포르자에는 주행풍을 효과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전동식 윈드스크린이 탑재됐으며 All LED 라이트를 적용해 프리미엄 스쿠터의 고급감을 한껏 강화했다. 여기에 두 개의 풀 페이스 헬멧을 보관하고도 여유 있는 넉넉한 수납 공간을 제공해 장거리 주행에 최적화된 편의성과 실용성을 확보했다. ABS뿐만 아니라 눈길이나 빗길 등 미끄러지기 쉬운 노면에서 차량을 출발하거나 가속할 때 타이어가 공회전하지 않도록 차량의 구동력을 제어하는 시스템인 HSTC 혼다 Selectable Torque Control가 혼다 스쿠터 최초로 적용됐다. 정우영 혼다 대표는 2018 올 뉴 포르자는 첨단 사양 및 안전 사양으로 무장해 장거리 투어링은 물론 역동적이며 스포티한 주행까지 가능한 모델로 재탄생했다며 프리미엄 투어링 스쿠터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로서 고객들의 사랑을 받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했다. 한편 2018 올 뉴 포르자는 화이트, 매트 블랙, 실버 등 세 가지 색상을 제공하며 국내 판매 가격은 698만원이다.